그쵸? 어, 지수함수, 삼각함수 부정적분, 그죠? 다항함수 부정적분 우리 기본적인 공식에 의해서 들어가는 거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남아있는 게 이제 치환적분하고요. 치환적분하고 부분적분인데요. 쉽지 않아요. 어, 이게 적분이요. 사실 미분하는 것도 뭐 조금만 한데 이걸 거꾸로 가는 거니까 역산이기 때문에, 역연산이기 때문에 사실 쉽지 않은 모양이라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어, 치환적분은요, 합성함수 미분, 부분적분은요, 곱셈 미분, 어, 요 놈을 갖다가 이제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합성함수는 뭐냐면은요, f의 gx 요 놈을요 미분하면 뭐가 되죠? prime g의 x 이렇게 되고 g prime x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integral 안에 요런 모양이 들어있어. 미분 한 모양이 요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들어있을 때는요, 우리가 치환을 해가지고 들어간다는 얘기야. 근데 치환은 필수야, 선택이야? 치환은 선택입니다. 막 너무 어렵지 않은 모양은 그대로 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잠깐 예를 들어 볼까요? 음, integral 얘를 볼게요. 한번. 얘를 적분할게요. 그럼 그냥 이 통째로 보면 돼요. 통째로. 통째로 보면 되니까 이게 다항함수라고 보면 삼에다가 일 더하는 거죠? 그래서 사분의 일이고 사 엑스 플러스 삼의 몇 제곱이야? 네 제곱이야. 근데 우리 이거 미분하라 그러면 통째로 미분하고 요 안에 거 미분해서 사를 더 써주잖아. 사를 곱해주잖아. 적분하고 있으니까 사로 한번 나눠주는 거죠. 적분상수 c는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얘는요 십육분의 일이고 사 엑스 플러스 삼의 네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그지? 근데 이게 봐봐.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안에 있는 놈을요 사 엑스 플러스 삼을 우리 t라고 한번 치환을 해보자고. 그래서 양변을 x로 미분할 겁니다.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요거 x로 미분하면 뭐가 되지? 사가 됩니다. 얘는 x로 미분하면 t'이 되겠죠? 그게 뭐냐면 t를 x로 미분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봐봐. 일 딱 있어요. 여기 두 개 곱하면 사 디엑스가 dt 이렇게 되니까 dx는 뭐냐면 사분의 일 dt 이렇게 되거든.
그럼 보셔요. 얘가 integral 얘가 t잖아. 그러니까 t 세제곱 이렇게 된 거고 dx 대신에 사분의 일 dt를 써주는 거야. 사분의 일 dt 이렇게. 그럼 사분의 일 밖으로 나가시고요. t 세제곱 dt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거는 그대로 편안하게 우리 다항함수 적분이니까 하실 수 있겠죠. 그치? 이거 사분의 일, 아, 십육분의 일이고 t 네제곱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c 이렇게 되잖아. 근데 t가 뭐였어요? t가 사 엑스 플러스 삼이었으니까 십육분의 일이고 사 엑스 플러스 삼의 네제곱 플러스 c 하면 결과가 어때? 똑같잖아. 그치? 근데 이게 치환을 하지 않고 풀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안 풀리는 문제들은 무조건 치환을 해야 된다고. 그리고 혹시 기억납니까? 치환하면은 뭐를 생각해야 돼요? 치환, 어, 범위를 생각해야 돼. 치환하면 무조건 범위가 따라옵니다. 근데 우리요, 수투 배웠으니까 부정적분 다음에 뭐가 나오겠어? 정적분이 나오겠죠. 부정적분은요, 정해진 구간이 없어요. 그치? 그냥 적분만 하면 돼. 부정적분은 어때요? 아, 정적분은 어때요? 아래 끝과 윗끝이 있잖아요. A부터 B까지. 그 요게 치환하는 순간 이 범위가 바뀌게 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야. 일단은 나중에 가서 어, 치환적분 들어가면 당연히 범위가 바뀌어야 되지만 좀 까먹을까봐 제가 미리 한번 말씀드린 거고요. 부정적분에서는 범위는 큰 의미는 없고요. 그치? 그래서 여기 보니까 봐봐. 기본 문제들부터 한번 볼게요. 요렇게 있어. 그러면 보셔요. 이거를 적분해야 되는데 뭐를 미분해서 얘가 왔느냐야. 사실 내가 따져야 될 거는. 근데 이게 아무리 봐도 안 보이죠. 이거 제곱 전개를 해도 코사인 제곱 사인 x만 이렇게 곱해지니까 뭔가 편안한 모양이 안 나와. 그치? 근데 봤더니요. 요 안에 거 요거 미분하면 뭐가 되니? 요거를 미분한 것이 사인 x 요런 모양이 나오잖아. 그런 모양이 눈을 이렇게 쫙 떠올라야 돼. 보시면. 그래서 봐봐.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를 t라고 치환을 하자고. 그 다음에 양변을 x로 미분합니다. x로 미분하면 요거 미분하면 dt dx가 될 거고요. 요거는 날라가고요. 코사인 x, 사인 x 되는 거죠. 아, 사인 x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거 일 분의니까 요거 그대로 연산하듯이 가면 돼요. 이렇게. 아, dt는 sin x dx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죠? 바꿔주시면 자, 내려옵니다. 그러면 치환을 하는 순간 얘가 t였죠? 그러면 t제곱 이렇게 되고 여기는 적분 변수가 t인데 여기다 dx 쓰면 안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sin x dx, 아, 요 sin x dx가 dt, 아, dt 끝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뭐니? 삼분의 일 t 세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치환했으니까 원위치를 시켜주면 삼분의 일이고 t가 뭐였어? 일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세제곱 플러스 c 뭐 요렇게 되겠네. 그죠? 어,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어, 조금 이따 연습 좀 많이 할게요. 여기는 어, 필수예제 사 번. 미분한 것이 어디에 있는지를 좀 찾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적분. 자, 치환은요, 선택이라고 했어요. 그치? 굳이 이거를 어렵게 선, 치환할 필요 없이요. 그대로 이거 통째로 하나로 보니까 사니까 오분의 일이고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오제곱인데 미분하면 삼을 곱하니까 적분했으니까 삼분의 일을 곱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잖아. 그쵸? 그래서 십오분의 일이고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오제곱에다 부정적분, 적분상수 c를 붙여드린 거고요. 봐봐. 치환적분은요, 우리 합성함수 미분할 때, 자, 모양이 어떤 모양이냐면, 봐봐. 미분하면요, 어찌되었건 이게 막 떨어지면서 뭐 이렇게 미분을 했다, 안에 거 한 번 더 곱해서 이렇게 되는 모양이잖아. 그런 모양일 때 적분하는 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봤더니요, 여기 요거 미분한 게 지금 얘잖아. 아, 치환적분. 이거 다 전개해가지고 따로따로 해도 되지만, 이 문제는 언제 할 거야. 그치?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을 t로 치환을 합시다. 그러면 얘가 t가 된 거야? t 세제곱이 된 거고, 여기 x, dx도 뭔가 t에 관한 식으로 바꿔줘야 되거든. 그래서 양변을 미분하면 육 엑스는 dt dx 이렇게 되고요. 요거 일분의니까 멜빵, 아, dt가 육 엑스 dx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이놈아 이제 쭉 내려오시면 뭐가 되죠? integral. 이게 t죠? t 세제곱이고 육 엑스 dx가 바로 dt 이렇게 되네. 그치? 그러니까 사, 사분의 일의 t 네제곱 플러스 c고요. 사분의 일이야 t가 뭐였죠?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의 네제곱 플러스 c.
이거 미분해볼까요? 미분하면 이거 떨어지죠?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일의 세제곱이죠? 그 다음에 안에 거 미분한 거 곱하면 육 엑스. 얘 맞죠? 그치? 그런 모양이야. 그런 모양. 얘도 봤더니 봐봐. 이거 미분하면 이 엑스 플러스 삼인데 여기에 있네? 아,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을 t로 치환합시다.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삼이 t를 x로 미분했고, 그러니까 이만큼이 뭐가 된 거죠? dt가 되잖여. 그러면 integral t 세제곱 바로 dt, 이 엑스 플러스 삼 dx가 dt, 이거 두 개 곱한 게 dt. 그러면 사분의 일이야. t 네 제곱, t가 뭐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의 네 제곱 플러스 c 끝. 요게 치환적분이야. 제?